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한국 대표팀의 많은 핵심 플레이어들이 큰 압박감과 불안감이 존재하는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더라도 이를 해결해줄 기술적 능력과 잠재력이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월드 클래스 손흥민이 존재한다. 이번 오만과의 축구 경기에 영국에서도 손흥민의 감아차기 슛에 열광하고 있는데요. 영국 현지 팬들은 손흥민의 놀라운 감아차는 슛이 토트넘에서 더 많이 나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부 과격한 팬들 사이에서 최근 손흥민이 보여주었던 손흥민 존에서의 감아차기 슛이 줄어들어 그의 능력을 의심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손흥민은 정말 오랜만에 손흥민 존에 가까운 위치에서 슛을 날리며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대한민국에는 협회가 개판이며 전술 부재에서도 스스로 팀을 역경에서 구해낼 선수들이 존재합니다. 모든 상황을 해결해낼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 있었던 것인데요. 이번에 한국이 상대한 오만은 놀라운 성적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오만 홈구장에서 6승 3무로 미친 저력을 보여주는 오만을 상대로 이번 경기에서 우리 선수들이 받은 압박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는데요. 만약 오만전에서 승점 3점을 가져오지 못한다면 향후 일정에 있어서 크나큰 불안감이 존재하는 상황이었는데 선수들은 그들의 개인 역량만으로 대단한 집념을 통해 승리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영국 현지에서도 홈팀을 상대로 무전술로 유명한 홍명보호에서 손흥민 혼자 월드클래스를 몸소 보여준 경기였다고 할 정도였는데요. 오만 역시 이라크 원정 패배로 인해 홈에서 우리나라를 상대로는 최소 무승부라도 가져와야 할 상황이었기에 이들의 경기 집중력은 생각보다 대단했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월드클래스를 보유한 한국이라는 팀을 이기기엔 역부족이었는데요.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이 천신만고 끝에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3차의 오만과의 경기에서 손흥민의 원맨쇼 덕분에 3대1로 승리하면서 승점 3점을 가져왔습니다. 같은 날 열린 B조의 경기 결과에 따라 한국은 승점 4점으로 골득실에서 요르단에게 뒤져 현재 B조 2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B조 1위부터 3위까지는 1승 1무로 승점 4점인 요르단과 한국, 이라크가 선두 그룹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경기 전부터 홍명보 감독은 오만전에서 필승을 다짐하면서 대대적인 전술의 변화를 예고했는데 이날 선발 라인을 두고 지금까지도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최전방에 오세훈을 내세운 건데 오세훈에게 크로스를 날려 헤딩으로 슛을 넣겠다는 후진적인 전술이었습니다. 우선 오늘 경기 역시 처음에 황희찬의 벼락과 같은 중거리 슛으로 선제골을 넣으며 시작했는데요.
황희찬은 이제 EPL에서 확실하게 능력을 입증하면서 골키퍼가 손조차 쓸 수가 없는 슛을 날렸습니다. 하지만 전술의 부재로 인해 황희찬이 골을 넣었음에도 답답하게 경기를 관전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선수들이 어떤 공격을 하는지 정확하지 않았고 이는 홍명보 감독의 전술 부재임을 확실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 홍명보 감독이 세부 전술이 없다는 것은 홍명보 밑에서 뛴 일본 선수도 말했는데요. 그는 홍명보는 세부 전술이 없으며 반면 김판곤 감독으로 바뀐 뒤는 공격적으로 바뀌었다라면서 김판곤 감독의 축구를 높게 평가하면서 세간의 홍명보 비판에 대해서 힘을 실었습니다. 세부 전술이 명확하지 않으면 선수들은 필드에서 우왕좌왕하며 무엇을 추구하는지 모르게 되는데요. 일부 선수들은 오히려 카타르 벤투 때 배웠던 빌드업과 패스를 활용하는 게 아닌가 하는 의심마저 들었습니다. 하지만 무전술임에도 우리 한국팀에는 손흥민 선수와 이강인 선수가 존재하는데요. 특히 오늘 경기는 누가 뭐라 해도 대한민국의 캡틴, 월드 클래스 손흥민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경기였습니다. AFP 통신에서는 손흥민이 한국을 다시 구원하였다라고 표현할 정도였는데요. 직접적인 전술이 없자 이강인은 중원에서 좀 더 자신이 결정짓는 뚜렷한 플레이를 하려는 게 역력해 보였습니다. 거의 개인기로 인한 혼자 원맨쇼를 보여주면서 크로스가 올라가게끔 패스를 주도했는데요. 이강인도 오늘 평점 7.9를 받았을 정도로 경기를 열심히 뛰고 자신의 몸값이 어느 정도인지 그 클래스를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주장 손흥민이 경기를 혼자서 마무리 짓는 모습이 등장했습니다. 손흥민이 이강인의 패스를 받아 오만 수비 5명을 뚫고 감아차기 왼발 슛을 터뜨리면서 2대1 스코어를 만들어버렸는데요. 손흥민은 오늘 한 골과 2어시로 경기의 모든 골에 관여하면서 평점 9.MOM을 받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만 원정이라는 힘든 상황과 무더위, 주장의 짐을 짊어지고도 손흥민 플레이는 영국에서도 난리가 났는데요. 특히 손흥민의 골 장면에서는 수비수를 모두 제끼고 그의 가장 자신 있는 플레이인 손흥민존에서 골이 터졌습니다. 이 장면을 본 몇몇 팬들은 믿을 수가 없다고 전했는데요. 앞에 수비수가 완벽하게 손흥민을 둘러싸고 있는 저골, 도대체 어떻게 뚫고 슛을 할 수가 있는 것인가라며 어이가 없어 했는데 일부 전문가들은 오만 수비들이 완벽하게 슈팅길을 다 막아버렸는 걸 뚫어낸 놀라운 슈팅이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이 한 명의 수비를 제친 후 공을 몰고 들어가면서 슈팅을 하기 직전이었는데 오만 수비수들은 손흥민을 완벽하게 에워싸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그 어떤 공격수가 오더라도 결코 슛이 들어갈 수가 없는데요. 그러나 손흥민은 앞에 수비수들이 수비벽을 세워 슈팅할 각도가 없자 순간적으로 이것을 왼발 감아차기를 시전하며 앞에 있는 수비수들을 모두 비껴서 골문에 도착하도록 공에 회전을 주었습니다.
손흥민이 슛하기 직전의 장면을 정지해놓고 보면 슈팅을 하는 길이 있지만 여기에는 이미 골키퍼가 각을 잡고 있어 슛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 반대쪽으로 슛을 하게 된다면 수비 블록에 맞고 튕겨 나가거나 아니면 수비 블록을 피하기 위해 바깥쪽으로 차면 공이 골대 밖으로 벗어나기 때문에 수비수 입장에서는 완벽하게 모든 각을 다 잡고 있는 것인데요. 그러나 이 짧은 순간에 손흥민은 회전을 걸어 골대 안으로 공의 궤적을 바꿔놓았고 팀을 승리로 이끈 것입니다. 우리가 늘 보던 바로 손흥민의 감아차기였는데요. 토트넘 팬들도 이를 두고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손흥민이 박스 밖에서 슛을 하면 일어나는 일이야. 소니에게는 없는 공간도 만들어내는 게 바로 저 위치지. 이젠 토트넘에서 보여줄 차례야 소니. 그런데 이번 경기는 사실 정말 가까스로 이겼습니다. 선수들의 개인 역량이 아니었다면 두 번째 대참사가 일어날 뻔했던 것인데요. 홍명보 감독은 선수들 소집할 시간이 부족했다며 또다시 선수들을 탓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A대표팀 감독은 원래 그런 상황에서 해낼 수 있는 역량을 가진 사람이 맡는 자리라는 것을 알았으면 합니다. 오늘 오만 선수들은 다소 한국에 밀리고 조직력이 제대로 정비가 되지 않은 모습을 보였음에도 몇 차례 한국의 골문을 위협하는 등 한국 역시 수비 조직력이나 공격 세부 전술이 전혀 다듬어지지 않았는데요. 심판 수준까지 최악인 중국 심판들이 말도 안 되는 판정을 해대며 시간만 소비한 탓에 추가 시간도 역대급으로 길었고 풀타임을 소화해낸 손흥민 선수를 비롯해 이강인 선수, 김민재 선수와 K리그 선수들도 리그 준비를 위해 또다시 적응을 해야 하기에 힘들 것입니다. 협회과 관계자들은 더 이상 선수들 탓을 하지 말고 다음 달 10일 요르단전까지 최선을 다해 감독과 선수들을 신경 써주기를 바랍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